부패한 정치인과 태양광 업체의 결탁으로 무려 백십억이나 되는 혈세가 낭비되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해. 무슨 말인지 오십 초 안에 설명해 줄게. 군산시는 천억 원대 규모의 육상 태양광 사업을 추진했어. 보통 이런 사업은 입찰 조건이 매우 까다로워. 재정 상태는 안전한지, 사고 이력은 없는지, 기술력은 검증되는지 모두 시민의 돈이기 때문이지. 그런데 당시 군산시장이 직원들에게 이상한 지시를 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어. A 업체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라고 지시한 거야. 문제는 이 A 업체 신용등급이 낮아서 정상적인 절차라면 자격 미달이거나 탈락 일 순위였다는 점이었어. 심사위원들조차 고개를 갸웃할 상황인데도 왜 굳이 이 업체였을까? 나중에 드러난 사실은 A 업체 대표가 시장과 고교 동문이었다는 거야. 감사원도 이 과정을 명백한 범죄라고 지적했는데 검찰 수사에서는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어. 하지만 중요한 건 법적 유무죄가 아니라 이미 발생한 피해야. 신용도가 낮은 업체를 억지로 끼워 넣으니 금융권은 불안해지겠지? 결국 대출금리는 올라갔고 그 결과 군산시가 향후 십오 년 동안 추가로 부담해야 할 이자만 약 백십억 원이나 됐어. 그 돈이 시장 한 사람의 판단 혹은 빗나간 우정 때문에 사라진 거지. 시민들은 아무 설명도 없이 백십억 원어치의 혜택을 도둑 맞은 거야. 이 손실 과연 누가 책임질 건가? Clintel Korea 기후자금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해.